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제금융부 강은혜 기자입니다. 요즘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들어보셨을 텐데 이 개인용 자동차 보험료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는 소식 들으셨죠? 이 자동차 보험료는 무조건 가입을 해야 하는 의무 보험인데요. 요즘 들어서 금융당국이 보험사들의 이 가격 결정권을 대폭 확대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이 자동차 보험료가 계속 계속 오르는 게 아닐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까지는 뭐 이 중소형 보험사들을 중심으로 보험료가 오르고 있는 건 맞지만요. 이 대형사들은 일단 여론의 눈치를 살피느라 당장은 보험료를 인상하기는 힘들어 보입니다. 하지만 언제 오를지 모르는 이 자동차 보험, 어떻게 하면 한 푼이라도 좀 절약을 할 수 있을까요? 일단은 첫 번째로 무조건 안전운전, 안전운전을 하셔야 합니다. 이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지급되는 보험금이 많아지고 그럼 결과적으로 보험료가 인상이 되는 요 악순환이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. 어, 이 내년부터죠. 이 외제차나 고가 외제차, 고가차나 고가 외제차의 경우에는 어, 사고 시에 평균 수리비보다 수리비가 많이 나오면 비율에 따라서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보험료가 인상된다고 하니까요. 요 부분도 좀 체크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반대로 안전운전을 해서 사고가 나지 않는 고객들은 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좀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주행거리가 짧은 고객들을 말합니다. 이 주행거리가 짧을수록 사고가 날 확률이 적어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고객들은 마일리지 특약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실제로 삼성이나 뭐 현대, 동부 이런 케이비손해보험처럼 이 보험사들이 당장 자동차 보험료를 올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고객들을 세분화해서 우수 고객들에게는 할인 혜택률을 좀 높아, 높여서 보험료를 깎아주고 있고요. 반대로 사고를 자주 내는 이 불량 고객들은 보험료가 좀 비싸지겠죠. 예를 들어 연간 주행거리가 이천 킬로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할인율을 이십삼 퍼센트까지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. 이 자동차 보험을 계약을 할 때, 처음에 가입을 할 때 이 특약에 가입을 하게 되고, 그러면 일 년 뒤에 실제로 이천 킬로미터 이하의 주행거리가 나오면 그때 이 할인율을 적용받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가입을 할 때 너무 무리하게 이 주행거리를 낮춰서 가입을 했다가 일 년 뒤에 할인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생기니까요. 꼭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. 그래서 뭐 단풍놀이나 나들이 가시는 분들 참 많으신데요. 이 렌트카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렌터카 빌릴 때 보험료라고 해서 또 따로 내거든요. 사고를 대비해서 뭐 하루에 뭐 일, 이만 원가량의 보험료를 따로 지불하게 되는데요.
굳이 이렇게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자차 보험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실 때요, 렌터카 자차 보험 특약에 가입을 하시는 건데요. 보험료도 저렴해서 이 보험사별로 조금 가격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거의 일 년간 한 보험료는 일만 원대 수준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만 원 내고 일 년 동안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저렴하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, 음주운전은 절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라서 뭐 최대 징역 일 년 이상부터 삼 년 이하 혹은 벌금도 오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게 되는데요. 이런 형사처벌 외에도 실제로 사고가 났을 때 내 차에 대해서는 전혀 한 푼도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상대 차량에 대해서도 보상을 좀 받을 수 있긴 한데 자기 부담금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올해 사월부터 상향이 됐는데, 그래서 대인의 경우에는 삼백, 대물은 백만 원, 이렇게 자기 부담금이라서 본인이 직접 자비를 내셔야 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 뭐 갱신하거나 자동차 보험을 새로 가입을 하게 될 때 이 특별할증이라고 해서 과거에 법규 위반하거나 뭐 사고 났던 그런 이력들을 보험사가 쫙 봐요. 이 봐서 좀 문제 있는 부분이 있다 하면 할증이 부과가 돼서 보험료가 조금 더 비싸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자나깨나 안전운전 꼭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경제금융부 강은혜 기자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